상사가 미워서 잠이 안 온다는 직장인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이 감정은 그냥 참으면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. 제가 한 회사에서 본 사람은 상사가 무시하는 말투 때문에 퇴근 후에도 상사의 표정과 말투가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다고 해요. 결국 그 사람은 일보다 관계 스트레스 때문에 먼저 지쳐버렸습니다. 해결 전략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감정과 사건을 분리하세요. 그 사람의 말투가 불쾌했다와 내 능력이 부족하다는 별개입니다. 두 번째, 기록하기. 감정이 치밀어 오를 땐 날짜와 상황을 간단히 메모하세요. 이것이 나중에 대화할 때 명확한 근거가 됩니다. 세 번째, 짧고 단호하게 표현하기. 그 말씀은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? 부드럽지만 선을 긋는 말투가 중요합니다. 상사와의 관계는 피할 수 없지만 감정 소모는 줄일 수 있습니다. 관계를 바꾸는 건 결국 내 태도에서 시작됩니다. 든든한 인생 선배는 언제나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